오늘까지만 먹자 먹자. 내일부터 다시 시작해도 늦지 않아. 언제나 중요한 건 굳게만 먹는 것. 또 먹자 또 먹자. 오늘까지만 먹자 먹자.
오늘은 새우를 이용한 제가 죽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
아, 새우죽.
새우를 이용 죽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 먼저 한쪽에다가는 새우를 먼저 한쪽 굽고 시작할게요.
새우죽. 우와. 오. 이런 문양으로 누워있는 건 처음 봅니다.
맛있겠다.
자, 요렇게 해서
어, 새우잠을 자네요.
근데 새우죽을 만든다고 하면서 새우를 이렇게 프라이팬에 두르는 건 나 이게 처음 상상치가 안 되는데요.
그러니까요.
예.
일단은 오늘은 새우도 다져서 넣긴 할 건데 아, 요 새우는 구이는 약간 토핑 같은 느낌으로.
네.
아, 엎는구나.
굽는 맛이 또 있죠.
난 토핑 없는 음식은 먹질 않아.
있죠.
예.
예.
네.
굽는 향.
그렇죠?
아,
그치,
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
즉석밥.
즉석밥.
그래서 간단히 먹을 수, 저 만들 수 있군요.
구른 쌀도 아니고 생쌀도 아니고 밥을 넣는다.
그렇죠? 뭐 냉동실에 있는 찬밥 넣으셔도 되고.
아, 남편들 빨리 출근하는 그 시간 없을 때 이거 괜찮겠다, 그죠?
그래서 네, 그렇죠. 이제 모링가 파우더를 지금 처음부터 넣게 되면은 열에 좀 약하기 때문에 영양소가 좀 많이 파괴될 수 있거든요.
그럴 수 있네요.
그래서 어, 제일 마지막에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.
우와, 생각보다 많이 넣어요.
오, 많이 들어가네요.
많이 넣어요. 우와.
오, 많이 넣었어요.
뭐 약간 좀 퍽퍽하거나 그럴 거라 생각하는데 전혀
괜찮을까 싶어요.
야.
그렇지 않고 너무 담백하고 좋았어요.
모링가를 넣어서 영양도 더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은데 어떤가요?
네, 맞습니다. 그 모링가에 고른 영양소가 두루두루 함유가 되어 있는데요. 먼저 우유에 오 점 칠 배에 해당하는 칼슘이 아. 들어있고요. 성장기 어린이는 물론 갱년기 이후 여성들은 이 칼슘 섭취가 중요하기 때문에 도움이 됩니다. 뿐만 아니라 소고기의 두 배에 해당하는 철분, 또 양파의 이 점 육 배, 그다음에 양배추의 오십구 점 이팔 배 해당하는 쿼르세틴들이 들어있습니다. 또 오렌지의 일 점 일오 배 들어있는 비타민 씨 정도 이렇게 들어있고요. 또 모링가에는 콩의 오 점 일삼 배에 해당하는 단백질이 또 들어있습니다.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어요.
진짜 영양소 풍부하네요.
자, 이제 말씀 중에 이제 음식 다 끝났거든요.
완성이 됐나요?
끝났어요?
야, 빠르네요.
벌써 끝났어요. 저는 또 요리는 길게 하지 않습니다.